우리 저녁 예배가 매주마다 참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저녁마다 첫째 주는 찬양 예배가 있고요. 또 온가족 예배가 있고 헌신 예배가 있고 또 선교 예배가 있고, 저녁 예배 때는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찬양하기 때문에 제가 주제를 정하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또 찬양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찬양하면 좋을까, 이런 부분들을 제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로 하나님의 어떤 점을 찬양하십니까? 우리 찬양할 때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님의 그 보혈, 또 능력, 주님의 그 사랑, 은혜, 이런 주제로 많이 찬양하는데, 저는 오늘 특별히 하나님의 지혜를 찬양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지혜를 전수받은 유일한 피조물이 바로 여러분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을 보면 하나님의 지혜가 느껴집니다. 우리 한번 쳐다보세요, 옆에 분. 하나님의 지혜가 느껴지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어쩌면 그렇게 아름답게 지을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지혜가 정말 원더풀, 예, 놀랍습니다. 예, 그렇다고 지금 <laughs> 전화가 왔어요. 저 미국에서 그렇다고 연락이 왔잖아요, 지금. 자, 근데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제가 묵상을 하는데 많은 구절이 있지만 창세기를 읽을 때 정말 감탄을 했어요. 오늘 1장 14절 제가 세 번 읽었는데 이 세 절, 이 한 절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그 하나님의 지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다시 올려주시고요. 같이 한번 하나님의 지혜라는 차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아멘. 여기 보면요, 광명체들을 지으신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한번 묵상해 봤습니다. 여러분 하늘에 보면 낮에는 태양이 떠 있고 밤에는 달이 떠 있고 또 별들이 있죠. 여러분 볼 때마다 혹시 무슨 특별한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하도 바빠서 <laughs> 요즘 하늘 볼 시간이 없어요. 근데 성경 안에서 하늘을 들여다보니까 이 하늘에 떠 있는 저 광명체들이 왜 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왜 떠 있을까요?
없으면 일단 어둡겠죠. 빛이 없으면 어두워서 못 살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하나님이 우리 부딪히지 말라고, 깨지지 말고 다치지 말라고 낮에는 해, 밤에는 달과 별을 두셨구나. 오, thank you, Lord. 이해하셨죠? 감사합니다, 주님. 저를 보호하시려고 햇빛과 달빛을 주시다니. 오, 놀라우신 하나님. 그렇게만 생각했었는데 그것보다 더 심오한 뜻이 있었어요. 더 심오한 하나님의 지혜가 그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해달별을 두신 뜻이 징조 때문이라는 거예요. 징조가 오트라고 히브리어 되는데 그것을 번역하면 표시, 사인. 여러분 사인이란 거 아시죠? 자, 이 편지 누가 썼냐면 제가 썼습니다. 사인 딱 하면 이거 아, 신목사가 쓴 편지구나. 그리고 여러분 생일 카드 때 제 사인을 딱 합니다. 아, 이거 신목사가 사인한 담임 목사의 레터구나. 그렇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표시란 뜻이에요. 표시. 그러면 저 해달별은 무엇을 나타내는 표시일까요? 다만 여러분 다치지 말라고 하늘에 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표시일까요? 마태복음 24장 29절과 30절에 무슨 표시인지를 답을 딱 써놨어요. 창세기 1장에 하늘에 저 해달별을 띄워놓고 무슨 표시인지 답은 마태복음에 딱 넣어놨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신구약이 짝이고 신약과 구약을 같이 공부해야 이해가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24장 29절 같이 보겠습니다. 무슨 사인인지 시작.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아멘. 자, 무슨 표시라고요? 종말의 징조, 종말의 표시예요. 주님이 다시 오실지 안 오실지 뭘 보면 안다라는 거예요? 해달 별을 보면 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우수수 떨어질 때 무슨 날이에요? 그날이? 종말의 날. 아, 그래서 해달별을 띄워놓으셨구나. 할렐루야. 물론 해달별이 떠 있는 동안은 여러분을 위해서 해달별이 우리에게 빛이 되었고 광합성을 해서 먹게 하고 우리에게 따뜻한 온기를 주는 하나님의 축복이고 선물인 것은 이미 다 느끼셨을 거예요. 근데 해달별의 더 심오한 사용 목적이 예수님 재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야, 할렐루야. 이러한 심오한 뜻이 있었어요. 근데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만일 해달별의 사인이 아닌 다른 사인이 있다면 사람들이 별로 인식하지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해달별은 우주에서 누구나 볼 수 있는 사인이기 때문이죠. 해가 어두워졌어요? 미국 사람, 한국 사람, 일본 사람, 중국 사람 다 알아요. 어머, 해가 어두워졌네. 그래서 가끔가다 몇십 년에 한 번씩 일식, 개기일식이라는 게 있죠. 사람들이 과학적 지식이 없을 때 해가 어두워졌다고 <laughs> 난리가 나는 겁니다. 지구의 종말이 온다고. 그 정도로 어두워지는 게 아니고요. 잠깐 어두워지잖아요. 그것은 빛을 아예 잃어버리는 거예요. 달도 빛을 아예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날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인 것입니다. 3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아멘. 자, 인자의 뭐라고요? 징조, 징조. 창세기 1장 14절에 징조와 라고 말이 나와있죠. 똑같은 단어. 자, 헬라어는 세메이온, 히브리어는 오트, 똑같은 단어, 표시, 신적 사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재림할 때는요, 큰 영광을, 능력을 가지고 오는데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거예요. 이때 인자의 징조가 어디에서 보입니까? 하늘에서 해달 별의 변화를 보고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숨길 수 없어요. 이것은 부정할 수 없는 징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창세기에 해달별을 만드시고 마지막 날 해달별을 거두실 거예요. 그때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는 것입니다. 이날을 우리는 두려워하는 날이 아니라 영생을 얻는 천국 가는 축제의 날로 받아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해달별을 만드신 하나님의 지혜예요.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해달별을 통한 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가? 자, 다시 한번 14절로 돌아갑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자, 첫 번째는 징조를 위한 도구로 해달별을 만드셨고, 두 번째 절기, 계절을 위한. 근데 저 계절이란 단어가요, 모에딤, 자, 모에드가 절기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복수형으로 절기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번역을 계절로 했지만 실제로는 절기라고 번역해야 더 정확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해달별을 만드신 목적은 우리에게 무엇을 정해주시려고? 절기를 정해주려고. 자, 절기, 모에드라는 저 단어는요, 절기 또는 정한 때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절기가 있죠? 음력 8월 15일 추석이죠. 그리고 음력 1월 1일 설날, 뭘 보고 판단합니까? 달 보고, 달. 그죠? 그래서 추석 때 달이 꽉 차야 추석이에요. 그래서 달이 특별히 절기를 구분하는 기준입니다. 구약도 마찬가지예요. 이럼으로써 하나님은 해달별을 가지고 우리에게 절기를 정해 주셨는데 구약에도 절기가 있어요. 근데 이 절기가 유대인들만을 위한 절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그 절기 때에 맞춰서 움직이셨어요. 예수님의 모든 스토리는 저 절기 때 정확하게 맞춰서 움직이셨어요. 자, 시편 104편 19절을 보면요, 왜 해달별을 만드셨는지 이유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시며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자, 절기를 뭘로 정하셨다고요? 달로, 달. 우리가 그렇잖아요. 달 보면 정월 대보름인지, 달 보면 8월 15일 추석인지 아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달로 절기를 정했다고. 근데 그것을 지금 공동번역으로 보면 조금 더 쉽게 이해를 합니다. 때를 가늠하도록 달을 지으시고, 아, 지금이 무슨 때구나. 지금이 지금 이제 추석이구나. 자, 그거를 해를 보면 알 수 있고 달을 보면 알 수 있는데, 그럼 구약에는 특별히 어떤 절기가 있었고 예수님은 그 절기를 맞춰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해달별을 주신 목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놀랍습니다. 먼저 봄에 세 개의 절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무슨 절? 유월절, 정월 14일입니다. 두 번째 무슨 절? 무교절. 세 번째는 초실절. 이게요, 3일 이내에 다 있는 거예요. 3일 이내. 그럼 유월절은 잘 아시죠? 유대인들이 애굽에서 탈출을 하는데 주님께서 애굽의 모든 장자를 다 죽이십니다. 그리고 애굽 백성의 죽음을 주님은 문설주에 피를 바르면 유대 백성에겐 넘어가게 했어요. 그 넘어간다. 영어로 pass over. 유월. 그래서 유월절이에요. 근데 이날을요, 하나님 미리 날짜를 정했어요. 그리고 그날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구약의 절기는 하나님이 먼저 정하고 그 사건이 일어납니다. 우리나라의 절기는 3.1절, 사건이 일어나고 절기가 만들어져요. 우리나라는 무슨 제헌절, 사건이 발생되고 절기가 만들어져요. 근데 구약의 절기는 하나님이 날짜를 지정하고 그날 사건이 벌어져요. 이것이 특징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유월절 정확하게 죽음의 사자가 애굽 땅을 뒤덮습니다. 장자들은 다 죽었어요. 바로의 장자로부터 짐승까지 싹 다 죽었어요. 근데 그날 이스라엘은 그 애굽 땅을 빠져나온 것입니다. 자, 이것이 구원의 날이에요. 자, 예수님이 그 유월절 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왜 유월절 날 죽으셨을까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은 구약에 주님이 정하신 날이고 신약에 주님이 죽으시도록 정하신 날이에요. 근데 그날을 유월절인지 아닌지 뭘 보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어요? 해달 별을 보고 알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매해 유월절이 돌아오는데 그 유월절 우리가 뭘 보고 판단해요? 해달 별을 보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유월절을 판단하도록 주님 우리에게 해달별을 주셨다는 거예요. 자, 무교절은 유월절 바로 다음 날이에요. 일주일 동안 무교병만 먹어요. 여러분 무교병 드셔보셨어요? 맛없어요. 한마디로. 아무 맛이 없어요. 맛자라고 하는데요, 그냥 밀가루 <laughs> 맛이에요. 약간 짠 맛 외에는 아무 맛이 없는 그걸 일주일 동안 먹는. 근데 그 무교병은 누구를 상징할까요? 예수님의 찢기신 몸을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너희가 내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 찢기신 몸과 살, 바로 그것이 예수님 유월절 마지막 만찬 때 제자에게 나눠주신 그 떡 아닙니까? 그것이 무교병이에요. 예수님 자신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자, 초실절은요, 정월 16일로서 첫 수확물 한 단을 바쳐요. 그러니까 수확이 완벽하게 된 것이 아니라 처음으로 싹이 나온 거를 바치는 날. 그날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구약의 절기와 예수님의 사역은 정확하게 일치한다 이 말이에요. 왜 일치할까요? 모에드는 주님이 정하신 날이기 때문에. 근데 그 절기는 뭘 보고 판단한다고요? 해달별. 해달별은 하나님의 사인인데요. 종말의 사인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이 일어나기 직전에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인이 바로 해달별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 절기는 예수님의 초림 사역을 상징합니다. 자, 해달별은 이렇게 예수님을 위해서 만드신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여름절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5, 6월에 우리는 성령 강림절, 주로 6월 달쯤에 있습니다. 자, 이 성령 강림절은요, 오순절이라고도 우리가 말을 하는데요. 초실절로부터, 초실절날 예수님 뭐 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부활. 유월절 때 돌아가시고 초실절날 정확하게 그날 부활하셨다고요. 그날 우리가 부활절로 지키지 않습니까? 근데 그 부활절, 초실절로부터 50일째 되는 날, 이제는 아까는 첫 이삭을 바쳤는데 이제는 첫 곡물을 바쳐요. 그러니까 수확된 첫 곡물을 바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날 누가 오셨습니까? 성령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구약의 오순절, 칠칠절, 자, 이 절기 때 왜 성령님이 그날 맞춰서 오셨냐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구약의 절기를 유대인의 절기로 보시면 안 되는 이유가 신약의 예수님의 사역, 성령의 사역이 구약의 모에드, 정한 날 동일하게 움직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해달별을 보면서 그 모에드, 하나님의 정한 때에 주님이 일하시는구나, 그것을 발견하라고 해달별을 주신 거예요. 너무나 위대한 하나님의 지혜인 것이죠. 자, 여름절기가 끝났고 가을절기로 돌아갑니다. 이제 9월과 10월 달에 있는데요. 첫 번째 가을절기는 나팔절인데 유대력으로는 7월 1일쯤 되는데 그 7월 1일이 우리 양력으로는 9월이나 10월쯤 됩니다. 자, 나팔 그러면 뭐가 생각납니까?
네, 예수님의 재림이 생각나실 거예요. 그래서 나팔절은요, 바로 예수님의 재림 사역의 시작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팔절에는 나팔 소리와 함께 10일간 이 유대인들이 통회를 해요. 통회가 뭐예요? 회개한다 이 말이에요. 왜요? 예수님 재림하시니까 회개하며 기다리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의 재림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열흘 후에 대속죄일이 있는데 이날 금식으로 저 나팔절이 끝나는 거예요. 열흘 동안 통회하고 마지막 날 금식하고 절기가 끝나요. 근데 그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그리스도와 성도의 결혼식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은요, 그리스도와 성도 간의 약혼을 상징하는 것이고, 대속죄일은 그리스도와 성도와의 결혼식을 상징하는 거예요. 가을절기, 나팔절이 지나고 열흘째 되는 날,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결혼식, 천국 잔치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5일 후에 초막절을 지내요. 이 초막절은 우리가 추수감사절처럼 지내는 그런 가을 추수의 계절인데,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천국 가서 우리가 천년 잔치를 벌이죠. 천년 왕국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천국 잔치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을 절기는요, 예수님의 재림 사역을 상징하는데 앞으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자, 봄절기는 예수님의 초림의 사역, 십자가 사역과 관계가 있고, 여름절기는 성령의 사역과 관계가 있고, 이제 뭐가 남았어요? 재림이 남았어요. 언제 오실까요? 막 오는 게 아니라고요. 정한 때에 오십니다. 그날이 언제냐? 7월 1일일지 10일일지 15일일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저 세 날 중에 한 날이 주님이 오시는 날이에요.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했는데 그 날과 그 때죠. 자, 날은요, 저 세 날 중에 하나니까 모르죠. 어떤 날인지. 때도 모르죠. 어느 시간에 오는지 모르죠. 연도는 더더욱 모르죠. 그래서 그날과 그때 그 연도까지 맞추면 무슨 단? 2단. 저는 연도 몰라요. 저 세 날 중에 어떤 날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예수님의 초림은 봄절기, 성령의 역사는 여름절기, 예수님의 재림은 가을절기에 오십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해요?
해달별이 필요하다고요. 아니, 7월 1일이 언제인지 어떻게 알아요? 뭐가 있어야 돼요? 달 보고 아는 거예요. 달 보고. 달이 빛을 잃으면 오늘이 7월 1일인지 10일인지 어떻게 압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해달별을 주신 거예요. 그 하나님의 지혜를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태복음 24장 31절에 저 가을절기에 대한 묘사가 나와 있어요. 주님의 재림이죠. 그냥 오시지 않고 나팔 소리와 함께 오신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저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주님 오실 때 나야 하고 오는 게 아니고요, 나팔 소리와 함께 오신다. 그러니까 나팔절을 여러분 주목하세요. 7월 1일인데요. 음력 7월 1일. 양력으로 하면 9월달이나 10월달. 자, 지금 11월이니까 올해는 지나갔어요. 할렐루야. 내년일지 내후년일지 누가 알겠어요? 근데 오실 때 무슨 소리가 들린다고요, 먼저? 와, 나팔 소리 들리면 여러분 뭔 줄 아시면 돼요. 재림 오셨구나, 드디어. 근데 2022년은 지나갔으니 내년에 오시겠지. 그렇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깨어있는 거예요. 그건 달을 늘 보세요. 달이 꽉 차게 되면 오실 때가 됐구나. 그게 깨어있는 거예요. 자, 2023년도에 오시던 2024년도에 오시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창세기 1장 14절로 돌아가면 이제 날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자, 징조는 주님의 재림의 징조, 계절은 그리스도의 죽음, 성령의 강림, 주님의 재림에 대한 때로 해달별을 우리에게 주셨고, 날은 또 뭘까요? 자, 날은요, 히브리어로 욤 그러는데, 욤. 자, 이것은요, 우리가 일주일에 매주마다 예배하는 날이 무슨 날입니까? 안식일을 지키라. 십계명에 나오죠? 그 안식일을 지키려면은 뭐가 필요해요?
오늘이 무슨 날인지를 알아야 안식일 지킬 거 아닙니까? 그죠? 안식일 지키라고 하는데 해가 떴다 안 떴다, 달이 떴다 안 떴다. 그럼 어떻게 안식일을 지켜요? 그러니까 주님은 변함없이 우리에게 해를 띄워주시고 변함없이 달을 보여주셔서 오늘이 안식인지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해달별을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결국은 해달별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그 안식일이 됐는데, 예배하는 날이 됐는데 딴 데 놀러 가고 돈 벌러 가고 예배하지 않는 날은요, 예배하지 않는 사람은 해달별의 혜택을 못 받는 거예요. 저 중요한 해달별을 보고도 주님이 예배하는 날인지 모르는 사람, 그 사람은 해달별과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 자체가 해달별을 주신 하나님의 지혜를 10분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은요, 안식일, 우리라고 예배의 날을 깨닫게 하기 위해 주신 그런 사인으로 보여주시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은 해에 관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자, 해는 뭐냐면, 해는 그야말로 올해 또 내년 할 때 그 한 해, 두 해 할 때 그 해를 말하는 거예요. 자, 히브리어로 사나 그러는데요. 해년이죠. 년을 말하는 건데 이것은요, 구약에 특별히 희년에 대한 사인이에요. 여러분, 희년을 들어보셨습니까? 자, 희년은요, 7번씩 7년, 7년씩 7번을 보내면 49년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50년째 되는 해가 희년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은요, 희년이 되면 종이었던 사람이 해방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땅을 잃어버렸던 사람이 땅을 회복해 줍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해방의 해예요. 해방의 해. 유대인들은 그래서 저 희년만 기다려. 돈 없고 집 없고 땅 잃어버린 사람은, 그리고 자기 몸을 종으로 팔아버린 사람은 저 희년만 기다려. 저 해가 되면 다 해방이 되니까. 근데 우리 예수님이 저 희년을 뭐라고 선포했는지 누가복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과 19절에 보면 예수님이 바로 이 희년의 주인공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같이 18절과 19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결국 예수님이 오셔서 하실 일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에게 희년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누구나 해방을 맞는 것입니다. 죄의 종에서 그리스도의 종으로, 죄의 노예에서 그리스도의 자녀로 해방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해달별은 결국 예수님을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그 예수 믿는 사람은 우리가 보는 햇빛이 더 이상 나를 따뜻하게 해주는 광업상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구원을 위한 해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은혜의 해, 올해가 여러분에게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은 이 2022년, 올해가 여러분의 인생의 최고의 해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해달별은요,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예비하신 해달별이에요. 이 놀라운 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창세기 1장 14절 안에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지혜, 평생 찬송해도 다 찬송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지혜를 찬송하십시다. 우리 함께 찬송가.